와, 좋다. <laughs> 겁나 많은데 막 손으로 툭툭 떨어졌으면 좋겠어. <laughs> 안녕하세요, 체크범입니다. 오늘은 제가 태안으로 왔습니다. 태안 섭 따러 왔어요. 섭. 여기 처음 와본 곳인데요. 섭이 얼마나 있을지 한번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하게 고고고. 산으로 가야 될란가? 이렇게 하고 올라올 때도 올 때도 힘든데 이렇게 뭐 일이 확실히 맞아. 내가 보지를 못 해놔서.
이쪽으로 가셨다니까?
그럼 어떻게
산으로 가봐?
산으로 넘어가 버려야 될라나? 이거 올 때도 이거 어떻게 이렇게 오냐고. 자, 드디어 섭이 있는데 도착했습니다. 아, 섭이 있네, 있어. 다행히 힘들게 왔어, 여기까지. 아이고, 섭이 있어요. <laughs> 여기 있네, 있어, 있어. 이걸로 많이 붙어있, 아, 섭. 자, 오늘 첫 섭 하나. 어, 많이 있네. <laughs> 있지? 어? 두 개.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여기다 집어넣고, 이렇게, 어. 응? 여기 조심해서 따. 많이 있네, 저, 저쪽으로. 자, 어디 쪽이가 많이 붙었나? 우와! 저것도 많이 있네. 자, 섭이 있어요, 섭. 하하. 이거를 아, 단단히 붙었네. 칼로 잘라야 되나? 어디? 단단히 붙었지? 어디? 아, 이걸로 해야 되네. 자기 칼 줘. 두 개. 아, 또 단단히 붙었어. 세 개, 네 개. 딱 쉬운 놈 따. 이렇게 해갖고 제끼면 여기 보여. 이렇게 보이면 여기, 여기 실이 보여. 이렇게. 이걸로 해봐.
자기는 자기 힘들잖아.
아니, 칼로 해야 돼. 칼로도 잘 된다. 자, <clears throat> 서 홍합하고 달라요. 이거는 껍데기가 단단해서 돼? 자기가 따기 쉬운 쪽으로 와서 따. 그 속에 들어있는 놈 따지 말고 살짝 제끼면 밑에 뿌리 보여. 그거를, 와, 역시 여기까지 왔네. 힘들게 했네. <laughs> 이것이 따는 것이 또 문제가 아니네. <laughs> 와, 따 이거 단단히 붙었다.
그냥 둘러서 해. <laughs>
따기 쉬운 놈 따, 자기야. 갈대가 또 문제네. <laughs> 어?
아,
큰 칼 갖고 오셔야 되는데 그러네.
근데 이거 너무 알이 작은 알이야?
응?
알이?
뭐 어쩔 수 없지. 작아도 그래도 홍합보다는 큰데? 아, 그렇게 따져? 밑에를 제껴야 되는데 그렇게. 아, 진짜 진짜 단단히 붙었네.
아, 좋다. 도구 이것저것 갖고 오기를 잘했네. 잘 따져 자기야 그거. 와, 좋다. <laughs> 겁나 많은데 막 손으로 툭툭 떨어졌으면 좋겠어. <laughs> 살이 빠져버려. <laughs> 살이 빠져버려. 홍합하고 틀리지? 홍합은 다 깨져버리지 이렇게 하면. 아, 아, 많다. 단단히 붙어가지고 사진 좀 찍어갖고 갈까? 이거를. 우와! 자기가 따야 겠다 너. 여기 한 곳에가 여기 한 이십 개 모여있어. 아유, 태안 앞바다. 아, 섭을 땄더니 막 땀이 나네, 땀이 나. 파도 소리 좀 들어보세요. 파도 소리.
홍합보다 더 맛있겠다, 나 이거는.
맛있지?
살이, 여기 살이 되게.
이게 비싸. 홍합보다 배는 몇 배가. 좋다. 섬유균이 있어가지고 이게 딱 달라붙어서 진짜 안 떨어지네. 이게 아, 좀 큰 거 잡았어. 우와, 이거 크다. 오케이 바리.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질질. <laughs>
화가 나네. 여기 돌은 돌 많았어요.
아니야,
반반해 없어.
자기가 이만큼만 들어야 되겠다. 넘쳐본게. 그 옷도 들고 가야 되네 또.
옷도 입어야지.
아, 이만큼 잡았어, 이만큼.
많이 잡았네.
여기도 있고.
딱 가득 가득.
에?
후들거리고 가는 길,
있는 게 가, 가는 게 <laughs> 들고 들고 가는 길이 어, 어, 어.
가는 길이.
가는 길이 문제. 가는 길이 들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들고 가려면은 아이고, 아, 이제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